안녕하세요. 정확하고 올바른 근골격계 재활운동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교육이사 조현구입니다. 오늘은 오래 앉아 있으면 생기는 허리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물리치료사 이샬먼 교수는 현대인들의 오래 앉아서 생활하는 습관이 다양한 근골격계 질환의 주요 원인이라고 말하였고, 더 나아가 심혈관계, 당뇨, 비만 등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허리를 굽힌 상태로 앉아있게 되면 척추에 굴곡을 유발한 힘이 가해지는데, 이것이 오래 유지되면 척추 후면의 인대 및 연부 조직의 신장성 변성을 가져와 안정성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맥길 박사 연구에 따르면 20분 정도 척추가 굴곡된 자세로 앉아 있으면 굴곡 각도가 5도 정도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후면의 연부 조직이 늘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그 이후로 2분 정도 흘렀을 때에는 50%가 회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회복하는 데에는 적어도 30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오래 앉아 있는 사람이라면 중간중간 일어나서 걷거나 자세를 바꿔줌으로써 척추 후면에 스트레스를 제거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의자에 일어나 걷는 것이 불가능한 환경이라면 최소한 오늘 알려드릴 의자를 이용한 스쿼트를 통해 30분에 한 번씩 10회에서 15회 정도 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운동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동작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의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였을 때 발에 힘이 들어가는데, 이때 그 힘을 이용해 일어나시면 됩니다. 발 사이 간격은 골반의 2배 정도 유지해야만 척추의 중립을 유지하기가 쉽습니다. 자, 지금처럼 일어났다가 앉을 때에는 털썩 앉기보다는 천천히 앉아주시면 됩니다.
영상 잘 보셨죠? 많은 경우 통증이 있을 때 약물이나 도수치료, 침치료 등에 집중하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통증의 원인이 되는 근본적인 생활습관의 개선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국제재활필라테스협회 교육이사 조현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